네, 산이나 숲이 우리 생활에 주는 도움을 경제적인 가치로 환산하면 얼마나 될까요?
네, 우리나라 산림의 공익적 가치가 연간 백이십육조 원이 넘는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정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건강의 대표 명사로 떠오른 힐링 때문에 유명산은 물론 도시의 숲을 포함해 산림의 가치가 갈수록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산림의 공익적 가치는 이천십사 년 기준으로 연간 백이십육조 원, 지난 이천십 년 백구조 원에 비해 십오 점 사 퍼센트인 십칠조 원이 늘었습니다. 목재와 임산물 등 경제적 분야를 제외하고 깨끗한 물과 맑은 공기 등 산림의 비경제적 혜택을 금액으로 환산한 수치입니다. 이는 지디피, 국내 총생산의 팔 점 오 퍼센트로 농림어업 총생산의 네 배, 임업 총생산의 육십오 배, 산림청 예산의 육십칠 배에 해당하는 겁니다. 국민 일 인당 이백사십구만 원의 혜택을 산림복지 분야에서 누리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비시장재를 평가함으로써 산림이 목재뿐만 아니라 국민에게 제공하고 있는 공익기능의 중요성을 국민에게 알리고 더욱 효율적인 정책을 추진하고자 평가하고 있습니다.
산림 면적은 육백삼십사만 헥타르로 지난 이천십 년에 비해 이만 헥타르 이상 줄었지만 헥타르당 나무 축적 비율은 백삼십 점 사 세제곱미터로 사 년 전에 비해 사 점 팔 헥타르가 줄었습니다. 총 열두 가지 평가 기능 가운데 토사유출 기능이 십사 점 사 퍼센트인 십팔조 원으로 가장 높았고 산림휴양 십사 점 일, 수원함양 십삼 점 이, 산림경관 십삼, 탄소생산 십 점 팔 퍼센트 등의 순으로 집계됐습니다. 산림의 가치와 중요성이 날로 커지면서 산림 가치평가에 대한 기준도 점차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도입된 도심 속 열섬 완화 기능은 일조 천억 원으로 평가돼 영 점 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최근 이산화탄소 흡수권 등 환경의 중요성이 확대되고 도심 환경에서의 숲의 기능이 높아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산림을 보다 과학적으로 가꾸고 또 산림재해로부터 보존하는 그런 기술 개발이 필요합니다. 저희 우리 국립산림과학원에서는 앞으로 과학적으로 산림을 가꾸고 보존하기 위해서 매진하기, 매진하겠습니다.
기후변화 협약을 중심으로 생물 다양성 협약과 사막화 방지 협약 등 산림 환경이 세계적인 이슈로 떠오르면서 숲의 공익적 기능과 가치의 비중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이정우입니다.